안녕하세요. 2025년 10월 13일 일일 AI 추천 종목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총 0개 종목이 추천되었습니다. 2025년 10월 13일 거래일 성과를 분석해 보겠습니다. 총 20개 종목의 성과를 확인하겠습니다. 이제 2025년 10월 14일 추천 종목 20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. 종목 코드 437730, 삼현의 목표 매수가는 26,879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1%, 변동폭은 1142.1%입니다. 종목 코드 080220 제주반도체의 목표 매수가는 22,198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0%, 변동폭은 697.8%입니다. 종목 코드 036540 SFA반도체의 목표 매수가는 4,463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1%, 변동폭은 141.1%입니다. 종목 코드 08997-0 브이엠의 목표 매수가는 20,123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0%, 변동폭은 443.8%입니다. 종목 코드 03671-0 심텍홀딩스의 목표 매수가는 4,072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0%, 변동폭은 850.6%입니다. 종목 코드 00316-0 디아이의 목표 매수가는 21,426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0%, 변동폭은 967.0%입니다. 종목 코드 12549-0 한라캐스트의 목표 매수가는 8,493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0%, 변동폭은 763.7%입니다. 종목 코드 25299-0 샘씨엔에스의 목표 매수가는 7,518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0%, 변동폭은 179.5%입니다. 종목 코드 09071-0 휴림로봇의 목표 매수가는 3,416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0%, 변동폭은 456.9%입니다.
종목 코드 05927-0 해성에어로보틱스의 목표 매수가는 9,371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0%, 변동폭은 1143.5%입니다. 종목 코드 226485-0 이랜시스의 목표 매수가는 5,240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2%, 변동폭은 302.0%입니다. 종목 코드 06731-0 하나마이크론의 목표 매수가는 26,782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1%, 변동폭은 706.2%입니다. 종목 코드 160190 하이젠알앤엠의 목표 매수가는 52,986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0%, 변동폭은 850.6%입니다. 종목 코드 09846-0 고영의 목표 매수가는 16,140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1%, 변동폭은 325.0%입니다. 종목 코드 10849-0 로보티즈의 목표 매수가는 185,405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0%, 변동폭은 1012.9%입니다. 종목 코드 03053-0 원익홀딩스의 목표 매수가는 21,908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0%, 변동폭은 1377.6%입니다. 종목 코드 00367-0 포스코퓨처엠의 목표 매수가는 152,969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0%, 변동폭은 371.4%입니다. 종목 코드 10167-0 하이드로리튬의 목표 매수가는 2,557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0%, 변동폭은 694.8%입니다. 종목 코드 46610-0 클로봇의 목표 매수가는 37,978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0%, 변동폭은 1352.6%입니다. 종목 코드 04597-0 코아시아의 목표 매수가는 7,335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0.0%, 변동폭은 670.5%입니다. 2025년 10월 14일 추천 종목 분석이 완료되었습니다. 투자 시 신중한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.